자, 자, 푸짐하죠? 이렇게. 음. 소스. 우리가 해먹는 재미. 밥만 일단 봐봐요. 나 거치대가 없으니까 좀 해주셔야죠. 요거 아까 골라온 거 요거. 먹어보세요. 청경채하고 야채. 오뎅국물도 좀 먹어야지. 조금 더. 음, 이제 좀 막 끓고 있네요. 거의 다 익어가는데요. 한번 보여주실까요? 와, 정말 비주얼 떡볶이 그 자체죠? 다 작나봐요. 배부르다 그러고 막 지금. 계속 뷔페 왔으면 조금 먹어줘야지 그래도 아깝잖아요. 그죠? 저 찍느라고 몇 개 못 먹어서 요거에서 직접 골라 먹어볼래요. 이 테이블에 지금 먹을 거 일단은 일 차적으로 가져와 봤습니다. 볶음밥도 있고요. 오뎅, 그리고 우리 넣어 먹을 거.
좋다고.
와, 이게 지금 끓는 동안에 배가 고파갖고 우선 이렇게 비빔밥 먼저 해서 지금 이제 딸이랑 나눠 먹으려고 그래요. 지금 떡볶이를 불고 있거든요. 우리 역시 나이 먹었나 봐요. 밥이 먼저 들어가야. 음. 이거를 떡볶이 국물 볶음밥으로 해서 먹어도 또 맛있거든요. 음.
돈가스 같은 거네.
별로 맛이 없어.
평범한 밥이에요. <laughs> 음.
야구려 그냥. 그런 제
가까이 찍으면 다 김이 나.
와, 떡볶이 길게 하나 올려보세요. 롱볶이. 와.
뱀이죠? 뱀 떡볶이인데 뱀 떡볶이.
네, 좋습니다. 네, 롱 떡볶이. 예전에는 롱이 없었는데 요즘은 롱이 핫하잖아요. 음. 자, 우리 셋이 와서 겨우 이거 두 번째거든요. 양도 그렇게 많지 않고 배들이 다 작나봐요. 배부르다 그러고 막 지금. 계속 뷔페 왔으면 조금 먹어줘야지 그래도 아깝잖아요. 그죠? 저 찍느라고 몇 개 못 먹어서 요거에서 직접 골라 먹어보려고. 아, 딱 맛있게 이거 보내네요. 어, 마지막으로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움해 주세요.
이렇게 좀 보여주고 싶어요. 이렇게. 오늘의 컨셉이 떡볶이니까 컨, 떡볶이를 좀 주인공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요. 맛있겠죠? 통통하고. 근데 예전에는 이것보다 더 두꺼웠어요. 요즘 좀 가늘어진 거예요. 엄청 두껍고 있었거든요.
있으니까.
내가 또 이거 찍고 있으니까 같이 식사라고 항상 미안하긴 해요. 자, 떡볶이. 떡볶이도 이렇게 괜찮은 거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를 저는 조금 매운 거 실은 잘 못 먹거든요. 근데 떡볶이는 좋아하니까 좀 씻어서 이렇게. 자, 오뎅 하나를 일단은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은 좀 드링킹을 하겠어요. 자, 따끈하고 맛있고. 자, 오뎅. 먹방하기 너무 잘 먹는데. 이거 다 먹으면 떡볶이 못 먹어요. 반만 먹어보려고.
먹어도 돼. 왜냐면 여기가 떡볶이가 어, 냄비가 있어.
음, 떡볶이 음료수도 나오고, 이게 파인이거든요.
아, 하나만.
음, 음료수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공짜로 먹을 수 있고.
밑에.
좀 안 돼. 물려서 먹는 건 괜찮은데 타면 안 돼.
아, 그럼 됐다. 음, 먹어, 그냥, 그냥 먹어.
우리 딸 맛있어? 많이 먹어?
네, 그냥.
대답이 없어, 우리 딸.
어?
음, 맛있어?
아,
음, 많이 먹었어요?
아.
요즘 애들 다이어트 뭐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양들이 많이 작아졌죠, 다. 아, 그럴싸다.
양을, 양이, 양을 신경 쓴 게 아니라, 많이 먹었어, 우리가.
어, 많이 먹었어.
<laughs>
오케이. 음, 딸이 떡볶이 먹고 싶어서 오랜만에 이렇게 방문해서 잘 같이 먹었습니다. 짝짝짝짝.